돕는다라는 단어의 원어는 에젤이라고 하는데, 이 단어가 가장 많이 사용된 용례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도우신다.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과 애정이 가득 듬뿍 들어가 있는 단어가 바로 이 돕는다라는 말입니다. 배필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이 네게드라고 하는데, 이 단어가 가진 본래 의미가 뭐냐면 맞은편에 앉아있는 자, 서로 동등한 자격을 가지고 그 안에서 서로 어울릴 때 사용하는 단어가 바로 이 배필이란 단어였습니다. 우월이나 열등감 이런 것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은 말이에요. 두 사람이 동등한 위치에서 서로 도와주고 협력하는 관계, 이것이 바로 돕는 배필입니다. 어떤 존재에게 이름을 부여한다는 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담은 짐승들의 이름을 다 지어낼 정도로 지혜와 능력이 상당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아담을 보시면서 아, 좋지 않다. 더 좋은 것이 있다. 나에게 가장 절실하게 필요한 돕는 배필, 바로 우리 옆에 있는 아내와 남편이라는 겁니다. 바라는 배필은 내가 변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상대방이 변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상대방이 나에게 맞춰줘야 됩니다. 상대방이 더 노력해야 되고, 배우자가 내가 바라는 대로 하면 바람직하고 좋은 일이지만 그렇지 않으면 지적하고 훈계하고 비난하기도 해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요? 우리에게 바라기만 하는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연약함이 보이면 그것들을 이해해 주시고 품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말씀과 또 사람과 또 환경을 사용하셔서 나의 부족함이 채워질 수 있도록 옆에 있는 것들을 다 활용하시는 분이세요. 내가 성숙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시려고 노력하십니다. 그렇게도 잘 안 되면 될 때까지 기다려주시죠. 우리 가족이 나의 기준과 나의 생각대로 돼야 됩니까? 요즘 세대는 나의 배우자보다 자녀들에게 더 많이 바라는 세대인 것 같아요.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바라는 아빠, 바라는 엄마가 되고 있습니다. 배우자의 필요가 무엇이고 우리 가족이 평안하고 행복하기 위해서 내가 어떤 부분을 도와줘야 되는지 우리 가족을 끊임없이 알아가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그것이 어긋난다는 거예요. 나의 배우자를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계속 무엇인가를 도와준다고 생각하는데 배우자가 자녀들이 더 싫어합니다. 왜요? 우리 가족들에게 필요한 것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바라는 대로 도와주려고 하기 때문인 거예요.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모든 것으로 가족들을 도와주고 섬기고 헌신하고 품어주고 또 인내해주고 기다려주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가르쳐 주라고 나에게 어떠한 면들을 주신 거예요. 내가 성숙하고 자라나갈 수 있도록 돕는 사람을 주시는 게 얼마나 큰 선물이고 얼마나 유용한 보물이에요. 돕는 배필은 서로에게 의지가 되고 또 힘과 위로가 되겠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고 안정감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마음이 될 때 우리 가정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계획을 구할 수 있고 우리 가정에게 주신 사명들 돕는 배필이 되어야지 그것을 발견하고 하나님께 충성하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돕는 배필로서 성숙하는 가정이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는 가정이고 우리 자녀들도 부모를 통해서 엄마 아빠의 관계를 통해서 복받는 비결을 배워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 바라는 배필이 아니라 돕는 배필로 살아가고 있는지 제 자신을 돌아보길 원합니다. 우리 가정을 내가 바라는 모습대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배우자를 향한 우월의식, 우리 자녀들을 향한 권위의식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교만하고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모습의 자아를 내려놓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것으로 배우자를 위해서 섬기고 헌신하겠습니다. 배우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섬기겠습니다. 우리 가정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가정이 되도록 돕겠습니다. 가족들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모든 것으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우리 가족에게 힘과 의지가 되는 존재, 저 사막 한가운데에 나뭇잎에 샘이 되어주는 존재, 위로와 평안함을 주는 그런 돕는 존재가 되겠습니다. 가족들이 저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리는 그런 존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배필이 되게 하셔서 배우자의 영혼의 친구와 멘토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가장 큰 축복과 가장 큰 은혜, 우리 가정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또 하나님 나라를 발견하는 것이라면 우리 부부가 돕는 배필이 되어서 우리 가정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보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이 모든 것을 함께 도와주는 평생의 동역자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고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는 자녀가 되기를 도와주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